시원스쿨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토익 강사 이용재입니다. 여러분, 혹시 토익 시험 어떻게 출제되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 토익 성적표의 하단 부분을 보시면 Abilities Measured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그들이 어떠한 항목들을 평가 요소로 삼고 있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즉, 그들은 출제 방향과 평가 항목들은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매회 새로운 단어와 새로운 예문을 통해서 그 내용만을 바꿔갈 뿐입니다. 토익의 매뉴얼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이 토익의 본질을 파악하고 정확한 로드맵을 따라서 체계적인 학습만 이어간다면 토익 성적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토익 시험이 그렇게 만만한 시험만은 아니겠죠. 효과적인 학습 방법과 적정한 문제 풀이 시간, 오답 노트 정리 등 토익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토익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토익에서 요구하는 하나하나를 자세하게 알려줄 토익 전문 훈련가가 필요하다는 것이겠죠. 제가 여러분들의 토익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실제 시험 환경을 반영한 현실적인 토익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점수 반드시 얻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직접 경험해 보시고 좋은 결과 얻길 바랄게요. 여러분의 토익 점수 시원스쿨 이용재가 함께하겠습니다.